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고2 문학 창비 3-3단원에 들어가 있는 첫 번째 작품, 매우 유명한 연작소설 난쟁이가 쏘아 올린 작은 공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작품은 현대 소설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문제 유형, 서술상의 특징 1번에 있죠. 2번 내용 일치 2번에 있죠. 이 두 유형에 해당하는 문제가 아주 많이 출제가 되고, 그 외에 3번에 있는 소재의 의미, 시대 현실을 반영하여 확인하는 문제, 이렇게 출제 유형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작품 내용 간단히 그리고 빠르게 그리고 정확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아버지를 난쟁이, 어떤 육체적 장애가 있는 것인데 이것은 사회적 결핍, 즉 사회적 약자를 대표한다 라고 하는 소재 의미를 확인하는 문제에서 자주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 아버지는 난쟁이였다. 그 밖의 것들은 하나도 옳지 않았다. 즉 사회의 잘못된 시선, 아버지의 외형만 보고 외적인 부분만 보고 내적인 면은 도외시 하였다라는 것을 드러낸 것입니다. 실제로 문제에서는 아버지에 대하여 세상 사람들이 왜곡된 시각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선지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다음, 나가 등장했는데 1인칭 시점인 걸 알 수가 있고 누구냐면 장남인 영수입니다. 동생 영호, 영희가 있고 1인칭 주인공 시점으로 서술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3명이 있고 아버지 어머니가 있으니까 다섯 식구겠죠. 그래서 나의 모든 것이라는 표현에는 목숨이 포함되어 있다. 천국, 경제적으로 넉넉한 삶. 그러면 이 다섯 식구가 사는 곳은 천국이 아니라 지옥이겠죠. 내려가서 통장이 이걸 가져왔어요. 철거 계고장입니다. 이제 머물던 곳에서 쫓겨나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철거 계고장은 갈등을 일으키는 소재로서 난쟁이 가족이 처한 어려움을 드러낸다. 이러한 소재의 의미를 확인하는 문제로 역시나 자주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난쟁이 가족의 비극을 심화하는 소재이다. 난쟁이 가족이 처한 상황을 구체적으로 드러내고 있다 등의 선지로 아주 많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어머니가 말을 합니다.
기어코 왔구나. 그러면 어머니는 철거 계고장이 오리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는 사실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그러니까 집을 헐라는 거지. 우리가 꼭 받아야 할 것 중에 하나, 즉 언젠가는 자신들의 삶의 터전을 빼앗길 것임을 예견한 것입니다. 그 다음 보리밥에 까만 된장이라는 것은 가난한 집안 형편. 아주 중요한 거 낙원구 행복동이라고 있습니다. 지금 앞에서만 보아도 이 난쟁이 가족의 삶과 이러한 낙원구 행복동은 전혀 어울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반어적 표현으로 난쟁이 가족의 참혹하고 빈곤한 삶을 강조한다라는 거 아주 많이 시험에 출제되었습니다. 다음, 벽돌 공장의 높은 굴뚝 그림자가 시멘트 담에서 꺾어지며 좁은 마당, 난쟁이 가족들이 살고 있는 마당을 덮었습니다. 즉 난쟁이 가족의 암담한 미래를 암시하고 사회적 약자의 희생을 강요하는 산업화의 횡포를 의미한다. 이렇게 자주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 어머니는 그 철거 개구장으로 인해서 손을 들어 부엌바닥을 한번 치고 가슴을 한번 쳤다. 인물의 심리를 간접적으로 드러낸 것으로서 심리는 절망감과 답답함이 되겠습니다. 쓸데없는 짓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아무리 용을 써봤자입니다. 떠든다고 해결될 문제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나는 바깥 게시판에 적혀있는 공고문을 읽었습니다. 시장바닥과 같았습니다. 아버지와 두 동생을 만났습니다. 그러다가 밑에 보시면 아파트 입주권을 팔라고 했습니다. 즉 가난한 사람들은 입주권이 있어도 어차피 입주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것을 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아버지는 그 상황에서 책을 읽고 있었습니다. 이 책의 내용은 뒤쪽 가면 아주 중요하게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알루미늄 표찰, 즉 그 건물의 거주자였음을 증명하는 것으로서 결국 이것을 통해서 이주 보조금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입주권을 팔려고 그래요? 라고 했더니만 영호가 팔긴 왜 팔아? 라고 하면서 어떤 현실 저항적 태도를 보이고 있는데 어떤 구체적인 대안은 없습니다. 즉 영희가 그럼 어떻게 할 거야? 라고 하니까 여기서 그냥 사는 거야. 여긴 우리 집이다. 막무가내잖아요. 어떤 저항 의지는 있지만 현실적인 대안은 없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밑에 시에서 아파트를 지어놨다니까 얘긴 그걸로 끝난 거다. 아버지는 체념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어찌할 도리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주 많이 출제가 된 펜지꽃. 순수하고 연약한 영희의 이미지를 형상화하고 있고 이러한 선지로도 출제가 되었습니다.
밑에 그들 옆엔 법이 있다. 법은 만민, 만인 앞에 평등해야 되는데 여기선 아닙니다. 법의 부조리함과 냉혹한 현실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즉 정부가 행복동 주민 편에 있지 않다라는 독특한 선지로도 출제가 되었습니다. 아버지 말대로 모든 이야기는 끝나버린 거다. 어떻게 해결할 도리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 중요한 거 풀냄새와 소재음이 고기 굽는 냄새. 풀냄새는 가난한 거, 고기 굽는 냄새는 돈 많은 거, 즉 자본과 권력이 있는 이들의 삶이라고 되어 있죠. 나는 그것이 고기 굽는 냄새인 줄 알면서도 어머니에게 물었다. 먹고 싶었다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갑자기 웬 고기 냄새냐? 과거의 이야기입니다. 과거의 이야기입니다. 밑에 쭉 내려가면 또 나와있죠. 주머니가 달린 옷. 아까 고기 굽는 냄새와 동일합니다. 밑으로 이거 다 과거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과거 회상하고 있었다라는 걸 알 수 있다라고 되어 있죠. 자, 중력 부분의 줄거리 쭉 넘어가고 아까 말씀드렸던 책이 나옵니다. 1만 년 후의 세계라는 책으로서 현실에서 이루어질 수 없는 세계, 이러한 책을 아버지가 읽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 라디오는 즉 나가 공부를 하기 위한 유일한 수단이었고 영희에게 기타는 꿈과 희망이었습니다. 근데 라디오가 고장이 났고 기타는 줄이 하나 끊어졌습니다. 즉 나와 영희의 꿈이 좌절될 것임을 암시하는 복선입니다. 그 다음 아까 나왔었던 고기 굽는 냄새와 관련된 개천 건너 주택가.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지섭이 등장을 하는데 이 지섭은 가정교사였다. 그래서 뭐 개천 건너 주택가를 가기는 하지만 절대 그 개천 건너 주택가가 의미하는 부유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러한 계층은 아니었습니다. 즉 소외된 계층이었다는 거 꼭 기억하고 있으셔야 됩니다. 자, 그러한 지섭이 말을 했습니다. 사람들은 사랑이 없는 욕망, 이기심, 남을 위해 눈물을 흘릴 줄 모른다, 인정이 메말라 있다. 그래서 무슨 땅이다? 죽은 땅이다. 이기심과 냉혹함이 가득한 현실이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쭉 내려가다 보면 불평등하다. 이 죽은 땅을 떠나야 된다. 어디로 가야 된다? 달나라로 가야 된다. 인간답게 살 수 있는 이상적 공간인 달나라로 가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아버지는 뒷부분 줄거리 보시면 사라집니다. 죽으신 겁니다. 자살하신 겁니다. 아주 안타깝습니다. 자, 이렇게 지문 내용을 정리를 천천히 해보았는데 쭉 내려가서 제가 매번 보여드리는 내용, 이 내용 정지하셔서 확인하시고 6번 아주 중요합니다. 사실 모든 것들이 다 중요합니다. 꼭 한번 정리하셔서 정지하셔서 확인해 보시기를 추천해 드립니다. 오늘은 지문의 길이가 상당히 길어서 문제는 크게 살펴보지 못했는데 유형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러한 내용일치, 그 다음에 소재 의미, 요런 소재 구절의 의미, 이러한 형태로 출제됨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러한 다양한 자료들은 저희 나무 아카데미를 통하여 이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